본 말씀을 통해서 영적 수비의 원칙 하나 제목으로 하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최상의 공격이 최고의 수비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공격과 수비는 이기는 포인트가 달라서 공격은 조금 부족해도 최소한 무승부는 볼 수 있지만 수비가 무너지면 패하고 마는 겁니다. 영적 싸움에서도 말씀의 검으로 공격하는 것도 필요하고 또 믿음의 방패로 잘 막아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엇이 더 중요할까? 일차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이겨야 되는데 우리는 그 이전에 막아내는 것, 이것부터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영적 싸움의 수비 위치에서 우리가 어떠한 원칙을 이해하고 이 싸움을 싸워낼 것인가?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면 먼저 이 영적 수비수들은 죄의 속임수를 막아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 영적 싸움을 잘 감당하고 또 지지 않으려면 죄의 속임수를 간파하고 그것을 막아내야 되겠는데, 거짓의 아비 마귀가 죄의 유혹을 통해서 성도들을 무너지게 하는 이른바 이 속임수 전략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그것을 알고 있어야지만이, 아, 저거, 저희 마귀가 주는 저거, 저 미혹, 저 유혹, 저 잘못된 것이다. 저거 속이는 거다. 저 가짜다. 정확히 판단을 하고 분별을 해야지만이 죄에 넘어가는 것을 막아내는 겁니다. 근데 그렇지 못하고 죄가 주는 잘못된 정보와 판단으로 그 미혹에 넘어가게 되면 다 잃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오십오 절에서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이 주의 법을 지켰다라고 하는 지극히 평범한 말씀이긴 한데 그 상황을 보니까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지켰나이다. 유사한 그런 성경 구절이 시편에 있어가지고 밤중에 일어나서 주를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기억했, 기억했던 그 시편 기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는 밤에 자다가 일어나서 주 앞에 묵상한, 마치 우리가 새벽에 나와서 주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 같이 이 경건한 활동 가운데 하나인데, 오늘 본문 오십오 절은 그 밤에 주의 법을 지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의 법을 지켰다라고 하는 이 말 속에는 그 법을 지키지 못하게 할 만한 어떤 원인과 상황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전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마터면 그 말씀 어길 뻔했는데 주의 법을 지켜냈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말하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가? 그 밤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주의 이름을 기억해서 주의 법을 지켰다고 말하고 있는가? 정확한 내용을 알 수 없으나 우리가 요셉 사건을 보게 되면 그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에 내가 어찌 하나님께 득죄하리요 하면서 주의 법을 어기지 않고 잘 지켜냈습니다. 밤에 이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그 법을 지켰다는 것도 요셉이 처했던 그런 죄의 유혹과 미혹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죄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고 잘 막아냈다. 이것을 지금 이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 상황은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지만 주의 말씀을 대적하고 또 어기게 만드는 일들은 언제나 비일비재합니다. 이런 일들은 우리에게도 항상 일어나는 일이라서 주의 말씀을 어기고, 어기고 지키지 못할 만한 그런 상황들을 만나게 될 때 우리는 그 모든 죄의 속임수, 사단의 계략, 이것을 간파해서 물리쳐야지 눈에 보이는 거 좋다고 그거 취하다가는 이 영적 싸움에서 다 무너지는 겁니다. 이 속임수요 거짓이라고 하는 것을 미리 알면 우리는 어떠한 일이라도 당하지 않습니다. 그걸 모르니까 덜컥 넘어가는 겁니다. 우리는 이 신앙의 베테랑이라고 자부할 만한 믿음의 경력이 있고 또 말씀의 지식들을 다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그러한 경험들이 시험이나 이 죄의 유혹 앞에서 유연하고 능숙하게 물리치거나 피할 수 있는 능력이 돼야 되겠는데 그렇지 못하고 그 죄의 속임수를 알지 못하고 그냥 끌려가는 겁니다. 자, 아무나 보면 마치 푸줏간에 끌려가는 소와 같이 그 행악, 행악하는 것에 끌려가는 사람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데, 우리의 신앙적 행위라고 하는 것은 이 공격과 수비라고 하는 두 가지 측면에서 어떻게 보면 이론과 실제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것, 이건 우리의 아주 중요한 신앙적 행위가 됩니다. 그런데 그것은 어떻게 보면 이론 속 교과서적인 것이라고 한다면 더 실제적이고 더 중요한 것은 그 읽고 듣고 보았던 말씀을 실제적인 삶 속에서 실천해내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거나 읽을 때 주변이 소란스러운 것도 아니고 조용한 상태에서 누가 나를 방해하는 것도 아니고 기도할 때나 성경 읽을 때나 그 마치 거룩한 상황, 거룩한 상황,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할 수 있는 거룩한 상황이죠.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전부가 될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만 들리고 보이는 그런 거룩한 조건이 아니라 세상에 더러운 것이 내 눈앞에 있고 미끄러지게 하는 그런 미혹이 내게 주어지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할 만한 상황들이 내 목전에 다가왔을 때 그때라도 흔들림 없이 어떠한 말에도 어떠한 사건에도 어떠한 사람에 의해서도 요동하지 않고 우리가 읽고 들었던 그 말씀을 적용해내는 것, 이것이 우리의 참된 신앙 싸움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우리가 이렇게 주의 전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말씀 읽는 것, 이것만 가지고 우리의 신앙을 평가할 수가 없고 이것을 가지고 실제로 나가 싸워서 적용을 하고 모든 죄의 속임수를 간파하고 잘 막아낼 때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참된 신앙이라는 겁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도 여러 가지 많은 크고 작은 죄의 속임수들이 우리 눈앞에 올 때 우리가 잘 분별을 하고 잘 막아내서 마치 시편 기자가 말한 것 같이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우리가 처한 죄의 미혹과 유혹이 어떠한 형태로든 밤이라고 하는 것에 집약되어 있, 집약되어 있다면 그 밤에 우리 또한 주의 이름을 기억을 하고 그 주의 법을 잘 지켜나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영적 싸움에서 수비를 잘 감당하려면 말씀이 버려지는 것을 또한 잘 막아내야 됩니다.
우리를 이기게 하는 힘은, 궁극적 힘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자신의 의지나 결단에 있지 않고 우리 안에 채워져 있는 그 하나님 말씀의 힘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의 법도와 율례를 우리가 빈틈없이 우리 마음과 머릿속과 입속에 가득 채워놓게 되면 우리의 소유로 삼은 그 말씀이 우리가 처한 모든 시험을 다 이겨내고 여러 가지 어두운 밤 가운데서 적절한 말씀을 꺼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이 버려지지 않고 우리 자신에게 쌓이게 하는 그런 영적 활동이 항상 있어야 되겠습니다. 오십육 절에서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를 지킨 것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장식품으로, 단지 장식품으로서가 아니라 언제든지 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꼭 필요한 우리의 옷이 되어서 우리의 수치를 가리고 우리 영광을 삼고 나아갈 때 그때 영적 싸움의 승리가 주어지는 겁니다. 단지 듣거나 읽었던 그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을 지켜서 나의 소유로 삼은 그 말씀이 우리를 하여금 이기는 겁니다. 소화되지 않은 말씀은 다 버려질 것이고 뱃속에 깊이 담아서 쓴 맛을 견디고 주의 말씀을 나의 것으로 삼을 때 그 말씀이 우리에게 승리를 약속하는 겁니다. 오늘의 모든 신앙적 삶 가운데서도 많은 죄의 미혹과 속임수, 속임수가 있을 것이지만 잘 간파해내고 하나님의 말씀이 버려지는 일이 없도록 우리가 읽고 들었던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녹여내서 항상 이겨내는 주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